아, 이거 약간 조졌네? 야. 뭐야, 이거. 어.
퍼스트 블러드.
나는 져본 적이 없어요. 아니, 이거 말도 안 돼. 버그 아니야, 방금? 진짜 아까 내가 캐리 못했으니까 이번 판 한번 캐리해보자. 고마워요. 오늘 쏴주신 분들 너무 많아가지고 다 고맙습니다. 오늘 에임님이 좀 침묵하고 계시는구나. <clears throat> 네. 비빔면 팬클럽님 고마, 팬클럽 고마워요. 뭐 아시안게임에 관련된 거나 질문들은 나중에 유튜브 올라오면 간나데스크 참고하시면 됩니다. 꿀템TV 간나데스크 좀 많은 시청 부탁해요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음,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이렇게 해주면 또 에임님 좋아해, 또. 에임님 좋아해. 아, 예, 고맙습니다. 트래시 휴먼님. 예, 우승자는 와드 자동으로 사줘요. 우승자 출신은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안녕하세요. 잠깐만, 미드 진이구나. 아, 그 요즘 루시안 좀 무서운 것 같아요. 이제 패치되고 나서 루시안이 좀 좋아져가지고.
어디 가는 거야?
꼬꼬핑님 오십 너무 좋아. 더 강하게 더 매섭게 더 묵직하게 때려줘.
어, 뭐야. 뭐야, 이거는. 어, 꽃빙이 오랜만이구나. 고마워. 잘 지내지? 아, 그래, 에임님. 아, 안 그러셔도 되는데 제가 또 농담했다고 또 에임님 화나신 거 아니죠? 에이.
이기세요.
예.
새 친구를 찾아보자.
<laughs> 어? 아, 이거 잠깐만. 아, 이거 약간 조졌네? 야. 뭐야, 이거. 어.
퍼스트 블러드.
어? 야, 잠깐만. 키우키우. 나 쌍바이게 동선 될 것 같아. 나 쌍바이게 돼. 이거 나 쌍바이게 돼. 키우키우. 아이, 너 먹어. 니. 아이, 나 밀어줄 시간 없어. 시간 없어. 니 알아서 해. 어? 뭐야, 이거 먹혔구나. 음. 음, 아, 빠르네, 헤카림이.
새 친구를 찾아보자. 아빠, 나랑 놀자.
어? 아. 아, 잠깐만.
당했습니다.
아, 너무 멀리 갔다. 아, 이거 좀 앞에 와주지. 나 진짜 너무 그지같이 죽지 않았어, 이거? 뭐 이래? 너무 자연스럽게 죽어가지고 솔직히 인지도 못했어요, 거의.
알았어.
아니, 근데 난 진작 이렇게 앞으로 와줄 줄 알았어, 진짜. 이게 같이 앞으로 와줬으면 좋은 상황인데 어차피 뭐 조졌죠. 괜찮아요. 원래 인생은 조지는 거니까. <laughs> 레드들 생생한. 잠깐, 내가 뭘 찍었더라 아까? 아, 깨달음이랑 결집 찍었구나. 저 이거 결집 찍었어요. 후반 보고. 극 에이피 아무무 에이피 팔백 넘는 거 한번 해봐야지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나랑 놀자.
라인 놔두면 좋을 것 같아. 아, 대포. 아씨.
새 친구를 찾아보자.
야, 오버하지 마. 나대지 마. 네가 최고인 것 같지. 네가 최고인 것 같지. 네가 좀 치는 것 같지, 요즘. 너 아무것도 아니야. 나대지 마. 너 그리고 바이게 먹으려고 하지.
우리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얘 이거 지금 바이게 동선인데? 꿀열매 나왔어. 야, 바이게는 니네가 먹어라. 어, 나 약간 고민했어. 솔직히. 내가 bottom한테 좀 똥을 뿌리고 갔잖아요. 근데 못 이겼어. 내 욕정을 못 이기, 못 이겼어요. 그 욕망.
어디 가는 거야?
아, 솔직히 주고 싶었어, 마음. 근데 내 몸이 먹어버렸어. 진짜. 야, 빨리 먹어. 내 몸이 반응하기 전에. 나 가만히 놔두면 나 이거 반응한다, 몸. 빨리 먹어라. 어.
알았어. 새 친구를 찾아보자.
나인 걸 아는 게 왜 이렇게 부끄럽냐. <clears throat>
나랑 놀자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이거 좀 아깝네. 타이밍이 딱 겹쳤네.
새 친구를 찾아보자.
복수해줄게. 여러분, 아무무가 진 원콤 낼 수 있나요? 없나요? 보여드릴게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디 가는 거야?
제발, 제발. 아, 근데 또 애매한가?
알았어.
잠깐만.
학살 중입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안 된다?
나랑 놀자.
집중하자. 솔직히 이 판은 진짜 좀 캐리 좀 하고 싶어요. 그리고 문도가 너무 잘해주고 있어가지고 판도 잘 깔렸거든요. 까놓고. 이거는 지면 진짜 문제 있는 거야. 인정할게. 이 판 지면 그냥 내가 못하는 거예요. 인정하겠습니다. 이건 이겨야 되는 게임이야, 솔직히. 지금 워낙 내가 또 잘 크기도 했고.
어디 가는 거야? 새 친구를 찾아보자. 알았어.
꼬꼬핑님 심 너무 좋아 더 강하게 더 매섭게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죽었, 그냥 한 콤에 죽었어?
더 묵직하게 때려줘.
야, 그냥 한 콤에 죽으면 내가 해줄 게 없는데? 아유, 나도 위험한데?
인정하는 모습 좋네요.
와, 씨, 위험했다. 아, 이거 쪼임 당할 뻔했어요, 지금. 아, 이게 너무 한 콤에 터졌다, 따고야. 그냥 솔킬이잖아, 이거.
제압되었습니다.
아, 씨.
적에게 당했습니다.
근데 진이 이게 약하지가 않네, 보니까.
학살 중입니다.
그래도. 나쁘지 않네, 쟤도. 아, 꼬꼬핑 고마워. 아, 그래도 나름 괜찮게 됐네요. 나름 나쁘지 않네. 뭐 궁금하신 것들은 나중에 간나데스크 참고하세요.
날뛰고 있습니다.
아, 저 친구는 일라오이 망신 다 시키네. 일라오이가 어떻게 문도한테 져? 한 손으로 해도 내가 이기겠다. 아, 그건 아닌가? 그건 아니겠네요. 문도가 요즘 개사기긴 해요.
나랑 놀자.
음.
어디 가는 거야?
어? 뭐야 이거? 묻혀놨어, 묻혀놨어. 어? 뭐야 방금 미니언 누가 컨트롤한 것 같은데 순간적으로? 누가 미니언을 컨트롤해서 내 앞길을 막았어요 지금 순간적으로. 뭐? 한 콘 맞으니까 좀 쌀 것 같냐? 이제 내가 뭐 하는 사람인지 알겠냐? 한 콘 맞아보니까? 건방지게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에이피 아무무 무시하지 마. 에이피 아무무 무시하지 마라. 한번 헤드뱅잉 해버리면 그냥 뚝배기 다 날아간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건방지게. Q는 페이크다 이놈아.
학살 중입니다. 적에게
아 진짜 쓰레기같이 했다. 아 저기서 무빙을 안 해 왜 근데? 아 제가 무빙을 안 했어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나를 보고 반응을 못했어 제가. 이거는 제 문제예요. 제가 반응을 안 하는 바람에. 그리고 내가 죽고 그 다음에 따고가 버프를 먹어야 되는데 순서도 그 그지같이 됐네 이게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 Q플을 했어야 된다고? 아 그러게. Q플 한번 해볼걸. 야 네가 좀 알아서 먹어라. 언제까지 내가 네 밑 닦아야 되냐. 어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궁풀은 가끔 해요. 아니 나 여러분 나 얼불저스에서도 궁풀 했는데 마지막에. 그거 책 캐치하신 분 있나요 혹시? 마지막에? 끝나기 전에? 제가 한 거 전멸궁 아니에요. 궁풀이에요. 아 유튜브 꿀템티비를 좀 보세요 여러분. 유튜브로 안 보시는 사람이 너무 많네.
알았어.
아니 원래 전멸궁이랑 궁풀이랑 큰 차이가 아니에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근데 그 큰 차이가 아닌 게 명품을 가른다니까.
가지 마.
전장의 지배자 제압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건방지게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일라오이가 깜짝 놀랐겠다. 그렇지 않아요? 뭐야 이 꼬맹, 이 쪼맹이는 뭐야? 영혼 당겼네? 끝이네? 일라오이가 보통 영혼을 당기면 끝나거든요? 근데 본인이 한 콤에 죽을 줄은 몰랐겠지. <laughs> 아마 해보자.
찾아보자.
극딜 아무무예요. 아, 그럼 진짜로 극딜 가지 가짜로 가? <laughs> 마관신 있고 없고가 은근히 딜 차이가 좀 나요.
나랑 놀자. 우리 어디 가는 거야?
조냐는 나중에는 가겠죠? 음. 조냐는 있으면은 당연히 안정감이 많이 올라가니까.
어디 가는 거야?
안 와도 돼. 먹었어. 미드 나가지. 미드 죽기, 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뭐야 이거 뭐 따고가 다 잡아? 뭐야 얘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상대가 약간 오합지졸 느낌인데 기분 탓인가 이게? <laughs> 애들이 막 길 가다가 왜 이렇게 쓰러지냐? 여러분 아무무 에이피가 생각보다 되게 세요. 이거 안 해보신 사람 몰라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Q 데미지 쿨도 되게 짧고 붕대 두 번씩 날려가지고 이거 장난 아니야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에이피 아무무 진짜 이상하지 않은데? 제가 조금 된 얘기긴 한데 어쨌든 은퇴하고 나서 아무무로 마스터 갔었어요. 그러니까 갈 수 있어요 여러분도. 이거 이상한 챔프 아니야. 그렇게 쓰레기 아닌데? 아씨 저게 안 죽어? 제발 이키타이 이키타이 이것만 타면 살 수 있어!
적을 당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 어시도 없네.
더블 킬.
어, 일라오이가 오랜만에 밥값하는 진영이었어요, 방금. 약간 이렇게 좁은 데서 영혼 당기고, 데미지가 너무 약하긴 하구나, 이게. 그래도 불클 하나만 있어도 사람 구실은 할 텐데. 그래. 보니까 영혼은 잘 당기네, 그래도. 어? 아씨, 뭐 하지도 못했는데. 폭풍의 결집인데. 뭐 하지도 못했는데, 이거. 아, 너무 세게 했나? 힘 조절을 잘 못했나? 약간 여러분 계란을 잡을 때 세게 잡으면 터지잖아요. 그 느낌이에요. 살살 잡아야 되는데.
악트의 전설님 이백 너무 좋아 더 강하게 더 매섭게 더 묵직하게 때려줘.
아씨, 이거 원래 후반 가면 내가 딜 일 등 할 수 있는데.
역시 클무무.
그러니까 따거야. 우리 피맛 좀. 야, 피맛을 너무 봤다, 따거야. 좀 적당히 피맛을 봐야지 또. 아이씨. 너무 이빨을 드러냈어, 우리가. 좀 살살 가지고 놀아줘야 되는데. 아,
트래시후먼님 백 너무 좋아. 더 강하게 더 매섭게 더 묵직하게 때려줘.
예.
형님 정글은 너무 쉬워요.
아니, 계란을 세게 잡아도 안 터진다고요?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. 아니, 계란 터트리 악력이 안 돼? 계란 터트리는 거 진짜 쉽잖아요. 팍 하면 터지잖아요, 계란. 아니야?